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제가 본 영상 시작 전에 8월 1일부터 8월 여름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죠. 제가 사용 중인 검색기 3개를 여러분들에게 특별 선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안 좋아요. 보시면은, 자, 현재 코스피랑 코스닥 둘다 서킷 브레이커 발동 안내가 나왔습니다. 자, 역대급 장이죠. 이 정도로 빠져야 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가격이 폭력적으로 빠지고 있고요. 거의 현재가 금융위기, 코로나 태급으로 기록이 되고 있는데, 새로 추가된 악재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빠지고 있고, 이렇게 힘들다는 점이 현재 어떻게 된 건지, 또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자, 이런 와중에도 저한테 문자를 현재 계속해서 보내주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문자를 받으신 분들이 전부 다제 검색기를 받아보신 분들인데 이런 안 좋은 상황에서도 검색기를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을 챙기셨다고 너무나 감사하다고 연락을 주셔서 너무 뿌듯한 마음이 들고 있는데 자, 이게 검색기 받아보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 원하는 종목으로 충분히 전문가 이상의 수익을 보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자, 제가 보내드린 검색기는 총 3개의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떠어떠한 검색기냐? 상한가 검색기, 정민 검색기, 그다음 급등초의 검색기 이렇게 총세 가지의 검색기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 게이 급등초의 검색기를 가장 많이 사용 중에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러한 급등초의 검색기는 장 초반부터 매집이 얼만큼 되고 있는지에 대한 검색기인데, 자이 급등초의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 후에 바로바로 바로 보일 수가 있는데, 자 오늘도 보시면은 이제 종목들이 어떠한 종목들이 있냐 휴니드, GSE, 스펙코, 대성하이텍, 한양증권 등등 좋은 종목들이 현재 잡히고 있는 그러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그 다음에 정민 검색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컨타맥들이서 상한가가 주었죠 휴니드, HVM, 그다음 GSE, 셀리드 등등 좋은 종목이 같이 검색기에 잡혀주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리 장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들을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고 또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것들이 들어가 있는 검색기가 바로 이 정민 검색기. 다음에 급등 초의 검색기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다른 유튜브들은 어떻게 이런 검색기를 보여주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미지 파일로 보여주는 유튜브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런 거짓된 검색기가 아닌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는지 다볼 수가 있는 그런 검색기가 있다라고 이렇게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총 3개의 검색기를 8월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니까요. 상대 제 개인번호를 잠깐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9518-4935. 다시 한번 010-9518-4935번으로 간단하게 우리 주주님들 힘내시라고 힘한 글자 간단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검색기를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8월 이벤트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이는 사진처럼 23일 날 박수현 작가님이 서울 영등포 경찰서를 방문을 하면서 고발장을 내놓은 상태인데요. 자, 최근 국민연금 자정거래 혐의로 증권사와 그에 대한 대표 내주를 고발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나서 23일 날 이렇게 고발장을 접수한 상태입니다. 자 올해 5월까지만 해도 에코프로비엠의 매수 매도량은 하루 평균 적게는 100주, 많게는 만주 정도가 거래가 되었었는데요. 자, 근데 5월 30일부터 7월 11일까지 피고발인 알기 쉽게 가해자라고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가해자는 갑자기 에코프로비엠 주식 매물량을 늘리면서 올해 5월까지의 매수매도량의 10배에 해당하는 물량을 매수매도온 의혹으로 고발장을 접수를 한 건데요. 이 가해자가 거래한 물량을 합산해 보면 5월 30일부터 7월 11일까지 순 매수물량은 얼마 정도가 되냐? 1 0 9 9주예요 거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상 순 매수를 거의 하지 않았다. 0에 가까운 수치라는 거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5월 달에 적게는 100주, 많게는 만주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1099주만 순 매수를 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거의 하지 않았다. 제로, 0에 가까운 숫자를 순 매수를 했다. 라는 거죠. 그럼 왜 이런 식의 매수 매도를 방법을 한 걸까요? 즉 이익을 창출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보유한 주식을 스스로에게 매도 매수하는 자전거를 래 했다는 뜻이라는 거죠 누군가를 도와주기 위한 고유적 주가 조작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누구를 도와주려고 한 걸까요 딱한 곳밖에 없겠죠 바로 에코 프로비엠 주식을 공매도하는 사람을 위해 에코 프로비엠의 주식 가액의 상승을 억지로 막아서 시세 조정을 한것이라는 뜻입니다 자 매달 옵션 만기일이 3개월마다 옵션 만기일이 있고요 청산을 해야 됩니다 다들 아시죠? 이렇게 청산을 해야 되는 시기에 공매도한 주가가 높은 경우 손실이 엄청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청산 시기에 맞춰서 주가를 최대한 낮춘 거예요, 이게. 그래야 그만큼 이익이 나기 때문이겠죠. 그래 자전거를 도와주는 가해 세력이 있으면 가격 상승을 막게 되기 때문에 그만큼 공유도라는 사람들한테는 유리하게 적용될 수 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즉, 결론적으로는 이 가해 세력들이 주가 상승을 고의적으로 낮게 만들어서 시장 거래를 교란시킨 것이고 이건 자본시장법의 의거에서 시세 조정 행위 등에 금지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수현 작가님이 서울 영등포 경찰서를 찾아서 고발장을 접수를 한 상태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에코 프로비엠의 주가가 5월 29일에는 18만 7,500원이었어요. 자 근데 이런 주가가 7월 12일날 어떻게 됐냐? 19만 5천 700원까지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만약 이날에 국민연금의 개입이 없었다고 라 하면 오히려 주가는 더욱 더 상승을 했을 거예요. 19만 5천 700원이 아니라 거의 한 25만 원까지도 충분히 갔을 수도 있다. 그만큼 상승했을 수도 있다. 어떤 게 국민연금의 개입이 없었다면. 국민연금이 개입이 되면서 쇼스케시를 막으며 주가 상승을 더 못하도록 막았다는 얘기가 성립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 국민연금 공단의 자금은 국민들의 장래복지를 위한 국민들의 피 같은 돈이고요. 피눈물을 흘려가면서 노후 자금을 만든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소중한 자금이 공모도라는 특수한 이해관계 이익을 위해서 아무도 모르게 교묘한 수법으로 갈아먹은 거죠. 자, 또한 에코프로비엔 투자자들 또한 개인 투자들은 자신이 투자한 주식의 주가가 왜 하락하는지 몰라요. 모른 채 막대한 손해를 보게 된 겁니다. 이건 분명히 박수현 작가님이 총대를 메고 너무나 잘해주신 행동이고요. 우리 모두가 모르던 상황을 알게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런 가해자들, 몇몇 증권사겠죠. 이런 증권사들이 고의적인 매도리포트를 작성하고 또 아무도 모르게 이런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 있었기 때문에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의 주가는 오를 수가 없었어요. 또한 최근 트럼프 리스크로 인해서 2차 전지가 전반적으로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냐? 2차 전지를 보게 되면은 트럼프 리스크로 인해서 하락의 요소가 생겼고 또 공매도라는 이 죽일 놈들 때문에 주가는 상승을 하질 않아요. 그럼 도대체 우리는 이거를 다 못하면 오늘 어떻게 버냐는 거예요. 궁극적인 목표가 이 돈을 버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돈을 벌수 있는 기회가 찾아와서 오늘 돈을 벌수 있는 추천 종목을 간단하게 1분 정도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집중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보이는 사진 요즘 엄청나게 유명해진 사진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연설 중에 피격을 당하면서도 미국 국기 앞에 주목을 주면서 굳건함을 보이면서 트럼프의 당선이 기정 사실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서 바이오주가 상승을 하고 있어요. 이 바이오주 중에서 어떤 게 상승하고 있냐? 비만 치료제 관련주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가 재임 시절에 의약품 규제 완화와 수입 확대 정책을 내놓았었는데 최근 재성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k 바이오 그리고 바오 여주 그 다음 비만 치료 주가 엄청난 긍정적 영향을 미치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대장주로는 삼천당 제약 펩트론이 기존 대장주로 있고요. 최근 대장주로 급부상 중에 라파스까지 엄청난 상승을 해주는 굉장히 좋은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삼천당 제약 펩트론 라파스 샤페론처럼 이미 최고점에 있는 물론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봤을 때 최고점에 있는 이렇게 고점에 있는 종목 말고 저희는 어떠한 종목을 봐야 됩니까 여러분들 바닥에 있는 종목을 봐야 돼요 수급이 쌓이고 있고 거래량이 쌓이면서 조만간 엄청난 급등 상승이 나와 줄 그러한 종목을 발굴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러한 종목을 여러분들 앞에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구독회원 전용 VIP 종목을 제가 가져왔는데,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구독한 분들에게만 전용으로 드리는 V.I.P. 종목이니까요. 꼭제 영상에 구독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모멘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멘텀은 친환경 용미를 이용한 리라클루티드 비만 치료제 시제품 제조 R&D 연구개발의 국책 과제를 완료를 하였고요. 자, 두 번째 업무와 관계 있는 펩타이드 바이오소재 전문 기업인 애니젠과 시제품 출시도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자, 세 번째로 인도 글로벌 제약사인 바이오콘이 개발한 비만 치료제 주사제죠. 바로 싹센다 복제약이 곧 국내에 들어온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싹센다가 국내에서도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데 아마 많이들 들어보였을 겁니다. 자, 특허가 올해 안에 풀리기 때문에 올해 안에 국내에 들어온다는 소식이고 그 다음 네 번째 국내 최초 g l p 1 유사체 비만치료제 리라클로티드를 새로운 방법으로 합성해 성공했다는 엄청난 모멘텀들이 주가 상승을 견해줄 수 있을 만한 이러한 모멘텀들이 있는 그러한 vip 종목인데요. 자, 듣기만 해서는 얼마나 좋은 걸까 생각을 하실 텐데 거두절미하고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추천을 해드렸냐? 바로 7월 19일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구독회원 전용 추천 종목으로 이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19일 바로 이때예요 자, 이미 그 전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한번 급등 이후에 이렇게 박스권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그 사이에 어떤 것까지? 거래량이 실리면서 상승을 견인해 주었다. 또한 수급이 몰리면서 큰 선들 또한 현재 이 종목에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19일 금요일에 추천을 해 드렸는데, 제가 이때 금요일날 추천해 드리면서 어떤 것까지 드렸습니까? 매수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화점까지 알려드렸고 리포트도 보내드리면서 모든 정보 수집 자료집을 여러분들에게 다 보내드렸어요. 자, 그럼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죠? 잘하면 전고점 이번 주 안에 떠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들 화요일날 어떻게 됐죠? 최고점 찍어주면서 신고가 갱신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2만원대 부근 속수를 뚫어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면서 정말 이번 주 안으로 무조건 2만 2천원대 주가 뚫을 수밖에 없다. 그러한 모멘텀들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모멘텀이 한 번에 또 쏠릴 경우 2만 2천원이 아니라 잘하면 2만 5천원까지도 이번 주 안으로 충분히 뚫을 수 있을 그러한 엄청난 VIP 추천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미 이 박스권 구간을 거치면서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이 들어갔고 개인 털어내기 작업이 어느 정도 끝이 났기 때문에 이제 기간 조정이 어느 정도 끝이 나간다. 즉, 이거는 상승 신호탄이 딱 나타나 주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또 이번 주에 또 하나의 대형 이슈가 터진다는 소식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안내를 해드렸죠. 제가 이 소식까지 오늘 역시 같이 알려드릴 건데 이 차트의 흐름은 앞전에 보여드렸던 펩트론과 똑같은 상승 그림이 나왔습니다. 자, 펩트론도 보시면은 한번 상승 이후에 이렇게 짧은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박스권 구간을 형성을 해주면서 어떻게 되었다? 똑같이 거래량, 쏠리고 수급 쏠리고 큰 손들 들어오니까 계속해서 고공행진 해주면서 7월 19일 제가 이날 추천드렸을 때도 82,900원 신고가 갱신을 해주었다. 자, 어떤 것과 똑같다? 제 추천 종목과 굉장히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는 라 거죠. 자, 하지만 제 추천 종목은 더큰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신고가와 더불어 이번 주 안으로 22,000원, 아니, 25,000원까지도 충분히 뚫어줄 만한 그러한 모멘텀들이 있다고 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19일부터 현재까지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고 계신데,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하루라도 1시간이라도 1분이라도 빠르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모멘텀이 있고 수급이 쏠리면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 1분이라도 더욱더 빠르게 탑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계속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돈한 푼도 안든이100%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종목이고요. 돈을 벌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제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구독을 누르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를 상당히 잠깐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제 개인 번호. 010-9518-4935 다시 한번 010-9518-4935번으로 나너 채널에 구독도 하고 영상도 시청하면서 좋아요도 눌렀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힘 한글자 딱힘 한글자 상단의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다시 한번 제 개인번호 010-5918-4935번으로 힘 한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 개인번호이기 때문에 24시간 바로바로 바로 답장을 해드릴 테니까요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가 사용 중에 있는 검색식 또한 오픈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어서 제가 사용 중에 있는 검색식을 오픈을 해 드릴 건데, 자, 이 검색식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적게는 5%, 많게는 10% 정도의 수익률이 무조건적으로 보장되는 그러한 검색식인데요. 자, 그럼 이거를 한달 20일 영업이라고 치면은 적게는 100%, 많게는 200%의 어떤 걸 챙겨갈 수 있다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러한 검색식이라는 거죠. 자, 이 검색식은 다 같이 사용한다고 해서 저에게 손해 보는 일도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만큼 저 또한 그에 보답하기 위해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검색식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부터 조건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정말 잘하셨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러분들께서도 매일매일 안전하게 어떻게 매일매일 안전하게 99%의 승률로 매일매일 어떻게 5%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바로 어떤 게 있냐? 제 비공개 시초가 매매법, 상한가 매매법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장전 검색식이 딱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그렇죠? 이 장전 검색식이 어떤 것들이 있냐? 예상 체결 결량부 뭐 비율, 예상 체결 금액, 예상 체결 뭐 예상 체결 이렇게 쭉 해서 검색식을 싹다 입력을 해서 여기에 이렇게 띄어지는 거예요. 그 당일에 시초가에 얼마나 좋은 종목들이 나오는지. 자, 그렇게 해서 우리는 9시 장 시작과 동시에 검색기에 나온 종목으로 우리가 어떻게 한다? 시장가 주문으로 시초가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체결이 되셨다면 5%수익권에 매도 주문만 걸어두시면 되는 그런 기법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시초가 매매법, 비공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려볼 텐데요. 자 제가 현재 비공개로 그동안 연구하고 완성한 저만의 시초가 매매 기법이 담긴 이 영상 하나를 이렇게 현재 어떻게 돼 있죠? 비공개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렇자이 영상은 아무리 여러분들이 찾아보려고 해도 제가 승인을 해서 공유해드리지 를 않으면 절대 볼 수가 없는 영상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안에서는 시초가 매매가 무엇인지 또장제에는 어떤 종목이 좋은지 선별 방법이 들어있고요. 또 매도 가격을 찾는 방법 그리고 실전 매매 영상까지 총네 파트로 나눠서 아주 세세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뒀기 때문에. 이 영상만 보신다면 우리 50대, 60대 아버님, 어머님들께서도 충분히 전부 다 따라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영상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공개를 해준 이유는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만 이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고 또 아무나 이 영상을 보고 제 매매 기법을 훔쳐가는 것은 원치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진짜 구독자 분들이 맞는지 확인이 되면 그분들께는 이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어떻게 보여드리냐? 이게 누르면은 비공개 공유라고 나오죠. 자이 비공개 공유를 저한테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 한해서 이 비공개 공유를 풀어드릴 거예요. 그 이거는 무조건 저의 승인이 있어야지만. 영상을 시청할 수 있다는 걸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 자, 그리고 우리 가족분들, 혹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계신 고 시청자분들 저처럼 시초가 매매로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어떤 분이 구독을 했는지 솔직히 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확인을 하고 승인을 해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볼수 있게 하기 위해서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띄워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010-9518-4935. 다시 한번 010-9518-4935번으로 어떻게 여러분들의 성함 혹은 지금 유튜브에 있는 여러분들 유튜브를 만들었잖아요. 유튜브의 닉네임 혹은 힘한 글자. 간단하게 힘한 글자만 이렇게 상당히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할 거냐 여러분들 확인을 해서 비공개 승인을 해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계속해서 오늘의 상한가 단타 검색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타의 기본 원칙부터 좀 짚고 넘어갈 건데요 먼저 단타는 당일 시가 위에서만 매매를 해야 하고 시가 밑에서는 여러분들 손절이 발생해야 됩니다 또는 내가 산 가격 위에서만 매매를 해야 되고 또 내가 산 가격 이탈할 때는 무조건 손절이 나와야 된다는게 기본 단타의 원칙입니다. 이 기본 원칙을 먼저 숙지를 하신 뒤에 따라오시는 걸 권장해 드리면서요. 자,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상단에 오셔서 검색란에 어떤 걸 치시냐? 0150 이렇게 0150이라고 치시면은 조건 검색 창이 나오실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대상 변경 보이시죠? 자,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하시면 이건 지금 현재 제가 체크해 놓은 부분들입니다. 자, 업종 전체를 누르신 다음에 지금 제가 현재 체크해 놓은 부분들이 있으시죠? 자, 이 부분들을 똑같이 체크를 해 주시면 돼요. 불성실 공시기업 ETF, 초초 유동성 종목, 단기 과열 종목, 스펙, 해당량 종목, 우선주, 거래정지, 정리매매, ETN, 권리락 종목. 이렇게 전부 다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첫 번째로 뭘 해야 되냐? 검색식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럼 조건식의 밑에 검색란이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서 어떻게 치시냐? 기간 내 거래 대금. 딱 치신 다음에. 클릭을 하실게요. 자, 클릭을 하시면 이런 창이 나오실 거예요. 자, 그런데 현재 여기 나온 이 창은 제가 만들어 놓은 검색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르게 나오실 거예요. 자, 이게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는 이1 기준 자 이거는 1봉 차트 기준으로 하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자그 밑에 0봉 전을 1봉 전으로 바꿔주시고 또 오른쪽 위에 여기가 아마 5봉 이내로돼 있을 거예요 자 이거를 1봉 이내로 변경 그리고 밑에 거래대금이 아마 200 이상으로 돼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이거를 5천 이상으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추가 하시면 이렇게 첫 번째 a 라는 검색식이 완성이 됩니다 이첫 번째 식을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1주기 1봉 차트 기준을 했을 때, 이 밑에, 봉전. 이 0봉전 같은 경우에는, 당일을 뜻하고요. 1봉전 같은 경우에는, 어제 기준을 뜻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0봉전. 이것은 당일을 뜻해요. 자, 그리고 1봉전. 이것은 어제를 뜻합니다. 자, 그리고 2봉전. 이것은 그제를 뜻해요. 자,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다시 넘어오면은, 1봉 이내, 즉 0봉은 당일, 1봉은 어제란 뜻이겠죠. 즉 이식은 어제 의 기준으로 봤을 때 거래대금이 어제 기준 5천 이상, 자 5천 이상이 어떻게 돼 있냐? 자 거래대금 1이 얼마죠? 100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5천 이상이면 얼마일까요? 50억이죠. 자 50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한 번이라도 들어왔냐? 이거를 뜻하는 거예요. 이해 되셨죠? 자 이게 무슨 자리냐? 상한가 자리가 나왔냐? 안 나왔냐? 이거를 뜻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무조건 상한가가 나왔다고 해서 거래 대금이 폭발적으로 이어지는 루건 아닙니다. 순식간에 올라서 갑자기 말려버리면 세력들은 큰돈안 쓰고도 얼마든지 상한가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수식을 걸어두는 거죠. 거래 대금이 조금 나오는 것보단 최소한 50억 이상은 들어와 주는 걸 찾고 싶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A라는 식이 완성이 되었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자 다시 검색하시는 곳으로 와서 어떤 걸 치시냐 주가 등락률을 검색하실게요. 자 주가 등락률 딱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그렇죠? 자, 이것도 똑같이 1주기로 해서 자, 이거를 2봉전으로 바꿔 주시고요. 종가 대비 0봉전을 1봉전. 여기서 0봉전을 1봉전으로 변경을 해 주시고 종가 등락률 몇프 %로 29% 이상으로 할 것이다라고 한 다음에 추가 버튼을 누르실게요. 자, 그럼 두 번째 시계 완성이 되는데 자, 제가 아까 전에 0봉전이 오늘, 1봉전이 어제, 2봉전이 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어제 상가들이잖아요. 자 그럼 2봉 전이겠죠. 자 그러니까 그제겠죠. 자 그제 종가 대비해서 1봉 전, 즉 어제 종가는 29% 이상 상한가 자리라는 거죠. 자 완벽한 상한가 자리는 아닙니다. 완전하게 상한가를 만들려면 뭐29.5% 이상 뭐 이렇게 해야 하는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갑자기 윗골이 찔끔 달고 마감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치만 얘도 상한가를 한번 갔던 놈이라서 다음 날에 시가갭이 뜬다. 즉 힘이 지속될 거니까 응용을 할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29%를 딱 넣어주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다음으로는 이 화면 그대로 해서 2봉전을 1봉전으로 바꿉니다. 자, 똑같이 해서 이거 2봉전에서 1봉전 종가 대비 0봉전 시가 등록률을 바꿔주시고 자, 몇 프로 이상? 4.5% 이상으로 만들어져서 추가 누르시면 세 번째 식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세 번째 식은 어떤 거냐? 자, 매매 기본 원칙. 당일 시가 위에서만 매매를 해야 한다. 자, 그리고 시가 갭이 떠야 된다. 즉, 힘이 존재해야 된다. 자, 그거를 지금 세 번째 조건식에 넣어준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네 번째로 넘어가시면은 조건 검색란에 가서 주가 비교를 검색하십니다. 자, 주가 비교를 딱 검색하셔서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네 번째, 마지막 조건 검색식이 나오실 텐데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똑같이 일주기 하신 다음에 1봉전을 0봉전으로 바꿉니다. 자, 그리고 변경을 하고 자, 시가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크거나 같다. 자, 크거나 같다라고 변경을 해 주셔야 돼요. 붙은 어 표시를. 자, 이렇게 변경을 해 주신 뒤에 영봉존 종가 이렇게 추가를 해 주시면 마지막 네 번째 식까지 완성이 됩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매매 기본 원칙. 당일 시가 위에서만 매매해야 된다. 꼭 숙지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럼 모든 식이 완성이 되었으면 성과 검증을 한번 눌러봅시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성과 검증을 누르시면 자, 6월 24일 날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6월 24일 날을 딱 보시면은 언제죠? 6월... 24일. 딱 이렇게 보시고 성과 검증을 딱누르시면 자, GS 글로벌 나옵니다. 그렇죠? 자, GS 글로벌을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 어떻게 나왔습니까? 자, 6월 24일이 면 이때죠. 그 전날 29.91%의 상한가가 발생했고 다음 날 시가갭 뜨고 힘이 지속될 거니까 시가 위에서만 매매를 하자. 자, 그렇게 해서 시가 대비 고가 10%가 딱 나와 주었어요. 자, 그리고 또 성과 검증을 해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19일로 넘어갑니다. 자, 19일로 딱 넘어가면은 2호 플로우. 자, 2호 플로우 보시면은 어떻게 됐어요? 똑같이 전날에 상한가 발생했고, 다음날 많이 밀리긴 했습니다. 밀리긴 했지만, 결국 시가 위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시가 대비 고가 16%딱 나와주었죠. 자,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일. 사조 대림. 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사조 대림도 똑같은 흐름이 나와주었어요. 자, 그런데 사조 대림 같은 경우 보시면요. 7월 8일 날, 상한가 가져왔습니다. 29.93% 상승 보이시죠? 자, 오늘 설명을 해드린 상한가 단타 검색식은 어느 정도 힘을 받아 다음날, 많이는 다그 다음날까지도 꽤 좋은 상승을 나와주는 종목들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왜냐 그만큼의 거래 대금이 뒷받침해 주기 때문이죠, 그렇 자, 그럼 당일 상한가름을 보여주는 종목을 알 수는 없냐? 아마 모든 분들이 희열을 느낄 만한 검색식을 원하실 겁니다. 자, 100% 수익을 먹을 수 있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왜냐 상승이 나와주다가 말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앞에서 말씀드린 검색식은 받쳐주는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말리지는 않지만 당일 상한가를 가질 수 있는 종목들은. 어떻게 되냐 하이리스 카이리턴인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꽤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당일 사과 검색식도 존재를 합니다 자그 검색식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영상을 비공개로 전환을 해줬어요자 이렇게 비공개로 영상을 처리해둔 이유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제 영상을 봐주는 분들에게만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또 아무나 이 영상을 보고 제 매매기법을 훔쳐가는 것은 원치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비공개로 제가 처리를 해놨어요 보 보시죠. 자, 그래서 진짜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되면 그 분들께만 이 영상을 볼수 있도록 비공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이걸. 비공개 공유를 딱해 드리면은 이 비공개된 영상을 볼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자, 그래서 비공개 공유로 시기을 처리를 해 드리고 있어요. 자, 제 구독자님들, 또 우리 가족 여러분들, 혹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자, 이렇게 당일 상한가 검색식으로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만 검색식을 입력해 두면 언제든지 확인하면서 돈을 벌 수가 있는 이 검색식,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어떤 분이 구독을 해주는지 확인하고 제가 승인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제 개인 번호를 상당히 띄워드렸어요. 보이시죠? 자, 010 95184935, 010 95184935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도 매일 누구보다 좋은 검색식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힘딱한 글자입니다. 힘이라고 문자를 딱 보내주시면 제가 이 검색식, 이 검색식을 볼수 있도록 비공개 공유를 승인 처리를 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이걸로 수익을 끝을 내세요. 하루 매매를 끝을 내세요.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 주식 한달 거래일이 평균적으로 20 거래일이 있습니다. 자, 날마다 5%씩만 제가 알려드리는 검색식으로 수익을 챙기셔도 한 달에 100%를 가져갈 수 있고요. 두 달이면 200%입니다. 딱 10달 앉아서 검색식만 활용하셔도 1000% 수익을 제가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식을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만큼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